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장지산 용암사 대웅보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용암사는 경기도 파주시 광탄면 장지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25교구 본사인 봉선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고려 선종 때 창건된 절이라고 합니다. 이 절의 대웅보전에는 이와 같은 내용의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있는데 그 사진을 내가 잊어먹어서 편의상 내 글씨로 이렇게 적어가지고 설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합니다. 비로자나 진법신, 비로자나는 비로자나 부처님입니다. 비로자나 부처님의 참된 법신은 그런 뜻입니다. 그래, 비로자나 부처님의 참된 법신께서 원력 홍심 변찰진이라. 원력은 부처님은 항상 원을 세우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 중생을 구제하려고 하는 그런 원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 원이 홍심이라, 넓고 깊어. 그러니까 넓고 깊은 원력으로 변찰진, 찰진은 중생을 뜻합니다. 중생에게 치우친다 그러니까 중생을 구제하려고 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원력이 크고 깊어 두루 중생 구제하시네. 그 다음에 편유인연 어찰도, 편도 이거는 기우친다, 치우친다는 뜻입니다. 기운다. 그러니까 인연이 기우친다 그러니까 인연이 있어서 어찰토, 어사토, 사토는 이 땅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직 인연으로 이 땅에 오시니 보사군매 지귀진이라. 보사는 넓게 넓게 뭘 시키는다 이 뜻입니다. 사사한다. 뭐냐면 군매, 군매는 많은 어리석은 중생을 군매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어리석은 중생을 지 알도록 만든다. 뭘 알도록 만드느냐? 귀진이라. 돌아갈 나루터가 어딘가 하는 걸 알도록 만든다. 카이. 다시 말하면 기위하게 만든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미혹한 많은 중생들을 구제하시어 기하게 하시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비로자나 부처님 참된 법신께서 원력이 크고 깊어 두루 중생 구제하시네. 오직 인연으로 이 땅에 오시니 미혹한 중생들을 구제하시어 기위하게 하소서. 이 시간에는 장지산 용암사 대웅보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